사무엘상 17장 31절부터 58절. 하나님이 지금 당신에게 축복의 재산을 주시려고 일상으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 은사와 재주, 하나님이 주신 나의 재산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은사를 사용하십니다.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믿음은 내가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 속에서 경험한 것에 의해 그 경험을 통해 믿어지는 것이다. 말로만 믿습니다. 절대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다윗을 보면 여러분과 제가 삶 속에서 말씀 그대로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이 임한 사람은 죽음 앞에서도 죽을 것 같은 병마와 고통 가운데서도 감당한다는 감동을 줍니다. 용기, 용기. 포기, 좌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도 있고 볼 때도 있고 깨달을 때도 있고 말씀 그대로 살아낼 때도 있어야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을 보셨습니까? 다윗과 엘리압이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질투, 시기, 분노로 엘리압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까? 분노를 입으로 다 쏟아내는 형의 마음속에 다윗을 향한 시기, 질투, 악한 영에 사로잡힌 엘리압의 언행을 보았습니까? 두 번째, 골리앗을 보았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아무것도 갖춘 것이 없는 어린 다윗을 보고 무시하는 말과 모멸하는 말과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그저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까? 다윗을 전쟁터 안에서 공격한 두 사람 언행을 보고 다윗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다윗이 무엇을 하였습니까? 건강한 인격, 성령이 임재하고 있는 인격의 언행을 보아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 지금까지도 사자와 곰, 짐승의 무서운 발톱으로 나를 죽이려고 했으나 나를 구해주신 하나님께서 사람 앞에, 이방인 앞에서 나를 죽이시겠습니까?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당당하게 선포하는 건강한 인격을 보아야 합니다. 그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가 일상에서 양을 지키며 그 힘든 가운데 양 한 마리를 소중하게 지키며 달려가며 포기하지 않으며 사자와 곰들을 죽이며 양을 지켜낸 그 일상이 능력이 되었고 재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진 은사를 사용하십니다. 은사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에게만 있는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미친 듯이 달린 물맷돌을 얼마나 많이 던졌겠습니까? 자동적으로 몸이 움직인 일상의 노하우입니다. 다윗의 입술의 선포, 사람의 소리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으로 하나님은 해결하길 원하십니다. 말씀으로 이기십시오. 하나님 뜻대로 발버둥 쳤습니까? 발버둥 친 것 끝까지 하십시오. 오늘 다윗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줍니다. 다윗의 삶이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 언어입니다. 그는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전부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살아있음을 확실히 믿는 자, 그의 언어는 시편을 보시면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로 믿는 자입니다. 우리의 언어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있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말하는 다윗과 같이 바뀌어야 합니다. 두 번째, 다윗은 일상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제까지 목동으로 양을 목숨 걸고 지켰습니다. 오늘 전쟁터 앞에 와 있습니다. 목숨 걸고 그 시간 골리앗을 죽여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제 주신, 하나님은 오늘 주셨다면 오늘도 승리와 최선을 다하길 원하십니다. 내가 가진 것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어제까지 사자, 곰을, 양을 지키기 위해 죽인 다윗은 오늘 그것으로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는 첫발입니다. 너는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사람의 것이냐? 성령의 것이냐? 너가 가진 것으로 축복도 하고 버림도 받을 것이다.